워, one, two, three, 밥, 밥, 빠빠라밥. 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제가 <clears throat> 제일 많이 하는 컨텐츠 밀크초코! 이번에 이벤트여서 그 호박 귀신인가 어쩌고도 나오고 클랜도 나왔습니다. 업데이트 많이 했죠. 저는 이 냥이를 냥이 빼고 다 했는데 오늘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예주님이랑 하는데 예주님이 살짝 말을 안 하셔도 좀 기다리세요. 일단은 제가 총이 좀, 아, 그러고 보니 이 총을 제가 샀어요. 요즘 총인데, 아, 이게 새로 생겼어요. 한 어제까, 어제인가 그저께 생겼고, 이 드디어 미초에 칼이 나오기 시작했습니다. 미초 전문 분야인 사람은, 미초 많이 한 사람은 이게 대단하다고 여기실 거지만, 미초 지금 처음 해봐서 뭐 어떻게 하나 하는 것은 어, 그게 뭐 별것도 아닐 거지만, 뭐 스스로 해보면 알겠지만, 미초에 스스로 하고, 어, 이번 업데이트 되고 와서 하면 그 별거 아니라고 생각하지만 미초에 칼이 됐다는 거는 대단합니다. 일단은 먼저 하도록 하죠. 아, 제가 지금 박사하연인데 왜 유성이냐? 제가 예전 그 유튜브를 박, 아니, 유성으로 했거든요? 아니, 그런데 박, 그 이름을 그 유성을 치면, 네이버에 치면 아니 온갖 게 다 나와요. 유튜브에 쳐보세요 한번. 이거 보시면 <laughs> 아니 온갖 게 나와서 그래서 박사하연으로 바꿨는데, 아니 유성이라고 불러주세요. 아니 예쁜 닉네임이니까 유성이 너무 좋은데 찾다 보니 박사하연밖에 없더라고요. 그 다음에 또 하얀 박스라고 하려고 했는데 좀 잘못해서 박사하연으로 됐어요. 우연 중에 우연. 하지만 그게 더 잘 됐다. 오늘은 예주님과 밀크초코를 한다 하는 방법도 알려드리겠습니다. 일단은 이 클랜, 그 무슨 그 동그라미인가? 요, 요거요. 어, 화면 그 뭐를 가리킬지 모르는데 일단은 그 호, 혼자 한 명이 막 총 들고 어예 하고 있는 거 위에 보면 방패 같은 거 있잖아요. 그게 클랜이고, 클랜 가입하는 거는 업데이트 돼서 저도 모릅니다. 어, 네, 그건 유튜브로 <laughs> 치시면 되고요. 이거는 같이 하는 거예요. 여기 두 명이 해서 어예 어예 하고 있는 거예요. <laughs> 일단은 제가 저기 여기 위에 있는 다이아몬드랑 골드랑 반짝반짝 거리는 거 있죠? 그게 광고를 보면 랜덤으로 하는 건데 한번 시본사와 광고를 보겠습니다. 하지만 여러분들 광고를 보면 힘들기 때문에 그러면 이만. 일단은 아 잠만 잠만 일단은 먼저 빠이빠이 하도록 하죠. 빠이빠이. 네, 광고를 보고 왔어요. 이렇게 아까 뭐 팔 어쩌 아니 구백 이십오였거든요? 아, 잘 모르시면 다시 뒤로 넘기세요. 하면 되죠. 일단은 구백삼십오로 십 골드로 얻었습니다. 이게 꿀팁 알려드리면 그 다이아몬드 그림이 나올 때 딱 터치하면 다이아몬드가 줘요. 아, 저는 다이아몬드 하려고 했는데 시간이 없어서 일단은 시간 관계상 하고, 오늘 게스트가 있다고 했죠? 예주님. 일단은 예주님의 초대를 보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받았네요. 오늘은 상대를 할 거니까 예주님은 아마도 가만히 있고 제가 팀을 변경하는 게 있거든요. 그럼 하도록 하죠. 아, 뭐야, 인터넷이 안 되네. 인터넷이 안 됩니다. 어? 미크! 미크! 예, 예주님, 우리 바꿔야 될 거. <laughs> 어, 예주님 죽이셨네? 예, 예주님. 아, 맞다. 예, 예주님이 이제 말해도 돼요.
오게야.
네, 예주님이 원래 그렇고요. 이 판만 하고 다시 바꿉시다.
그런데 애들이 진짜 꼬꼬대처럼
이거는 족욕도 돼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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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는 원래, 이게 원래 없었는데 생겼어요.
이 할로윈 축제 네, 색이 바뀌었어요.
오, 복수로 하겠.
바뀐 게 아닌 맵이 새로 생겼어요.
예주님 다시 말을 못하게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아니요, 일단 좀만 하세요. 예주님 말이 살짝 많거든요. 이거랑 비슷한 맵이 나올 거거든요, 주황색. 그런데 이거는, 그런데 그건 점프가 안 돼요. 와, 이게 업데이트 돼가지고 맵이 한 개 더 생긴 거지, 할, 할로윈 축제여서 생긴 건지 모르겠지만, The End. 아, 뭐야. 어쨌든 지금은 그게 중요한 게 아니라, 예주님, 제가 검은색인지 아닌지 모르겠는 거 있잖아요? 제가 그 유튜버 분들은 아시겠지만 예주님도 구독했잖아요? 저, 저가 찍고 있는 화면에서는, 아니, 제가 그 다 검은색이어서 흰색인지 검은색인지 모르겠어요.
네, 맞아요.
예주님은 다이아몬드가 별로 없어요. 아, 코스튬을 업데이트하면.
저 지금 백사십이예요, 다이아몬드가.
어, 잠만요. 저희, 저희 질 것 같아요.
네?
예주님, 아, 맞다. 데스매칭으로 하는 것도 있죠?
오, 네.
어, 좋네요. 일단은 나갑시다.
네.
아, 이 노래가 제일 좋아요. 빡빡. 일단은 다시 가도록 하죠. Go! 어, 예전에 다시 갑시다. <laughs> 빡, 다시 go!
어,
Go!
잠깐만요.
왜요?
저 죽어버렸어요.
아, 빨리요! 빨리 go! 예주님이
입고! 어.
Go! 어, 제가 죽었을 때 나갔거든요? <laughs> 그래서 이십 초 동안 기다려야 돼요. 이게요, 원래 죽으면 이십 초 동안 나가거든요? 일단은 설명해 줄게요. 여기, 여기 해거 모양 있죠? 원래 이거 아무것도 없는데 이거는 뭐 선택하는 거예요. 자기 스킨 말고 자기가 그 하는 거예요.
이제 됩니다.
그 다음에 요거 위에 있는 뭐 일, 이, 삼이라고 적혀있고 이천백이십칠이라고 적혀있는 거는 순위요, 순위요. 와, 이천백. 제 진짜 캐릭터는요, 얘인데 얘 거의 안 써요. 얘 쓸까요? 한번 가도록 하죠. 예주님을 초대해가지고 이렇게 초대하면 돼요. 꺼! 어! 조건으로 갈 수가 없네. 일단은 합시다. 예주님 무슨 색이에요?
저? 하얀색이요.
어, 일단 같은 팀이네. 그런데 이거는 데스 매칭이기 때문에 그렇게 슬퍼하실 필요가 없어요.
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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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없어! 하자마자 어, 레벨업 한 거 실화입니까? 레,
네, 이건 실화의 거고,
이 레벨업 했어요, 저. <laughs> 와, 열심히 모았더니 레벨업 했네. 그런데 제가 미안, 미안하지만 이걸 별로 안 써요. 예준이 같은 팀이네. 일단 나갑시다. 같은 팀이 목적이 아니라고요. 그렇게 한 시간 동안, 한 시간 동안 안 되고요. 일단 빨리 허! 합시다.
아, 점프 안 되네, 아직.
예, 보세요. 여기 발, 발이 있는데 X라고 쳐져 있죠? 그때는 됐을 거예요. 잘 보시면 압니다. 누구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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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여기 옆에 보시면 유성하고 수리탄 박시현이라고 돼 있잖아요. 수류탄 먹어라! 예준, 예준, 예준. 어쨌든 그래가지고 여기 왼쪽 쪽에 있는 유성이라는 거는 죽인 사람, 가운데 있는 거는 죽인 그 도구, 전 수류탄.
오!
그 다음에 오른쪽에 있는 이름은 주, 죽은 사람. 아주 간단하죠? 간단, 간단. 이상하네. 아, 아니야, 아니야. 음.
그런데 죽을 때 무슨 일, 일이 위에 무슨 유령 모양이 있을 건데, 일, 일이 되면 아예 죽은 거고, 일이, 일이 없고 영이 있으면, 어, 치료할 때 다시 살아날 수 있는 거예요.
아, 그런데 이거는, 이건, 네네. 이거, 여기 권총 모양은 죽이는 거고요. 아니, 죽인 수. 어, 예주님은 한 명을 죽였네요. 이게 하얀색은 그 흰팀, 저는 블랙팀이죠. 저는 한 명을 죽였네요. 이게,
어! 요즘 총!
이게 죽인 수로 이번 판에만 그러는데요. 죽인 수로 대결하는 거예요. 우리 팀 합쳐서 죽인 수가 십오죠. 아, 데스매칭은 개인이어서 그것도 어쨌든 죽인 수이긴 한데요. 일단은 우리 모두 합쳐서 이십 킬이죠.
아, 이 등 올라갔습니다.
아, 진짜 수류탄 아파.
아, 독주에서 그 하면
그러면 이제부터 상황극을 시작하도록 하겠다.
레디 액션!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여기에서 시작하도록 하지. 레디 액션! 두비두밥, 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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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두비두밥, 뚜밥, 뚜밥, 뚜! 상황극 하기도 전에 끝났네? 네, 일단은 여기 위에 초코윈이라고 했죠. 초코팀이 win이 한 겁니다. 아, 이 일 등을 하면 여기 화면에 oh yeah oh yeah 하고 진팀의 일 등은 하고 있어요.
그 다음에 위에, 어,
아, 이 맵은 달팽이를 죽이는 맵인데요. 상대 달팽이를 죽이고 어떻게 하냐면, 아, 잠깐만, 잠깐만, 지금 가다가 죽을 것 같아. 저 거는 저격이 돼요. 그런데 따발 분사돼요, 분사. 빠르게, 빠르게. 그 다음 이렇게 이건 자동 발사거든요.
저,
여기 있는 무슨 표적 노리는 거 있죠? 이거 초록색으로 한 건 아니고 이건 스킬, 스킬. 여기 있는 거는 진짜 웃겨요. 이거 소리 잘 들어보세요. 빵야 빵야입니다. 어? 그걸 죽였네. 죽일 생각 없었는데 일단은 보세요. 이게 우리 달팽이입니다.
잘 지켜. 잘 지켜.
우리 팀, 우리 팀 아니시잖아요.
빨리!
뭐, 뭐.
빨리 지켜. 아니면, 우리 유성티비 친다고.
일단은 아, 그런데 박시현이라는 사람이 두 명이네. 갑시다.
내가, 왜요?
돌격부대, 돌격부대. 빰빠밤빠. 아, 이 맵에선 예주님이 되게 못해요.
왜죠?
못하니까요.
뭐하고?
통수, 통수! 박, 아, 박시진이었구나.
청소하다가 죽습니다.
아, 두 명 아니었구나. 아하! 아, 그렇구나. 아하! 아, 그럴 때가 아니. 에, 저, 저는 검, 검댕인데, 쟤는 흰둥이잖아요. 맛있는 밀크, 맛있는 밀크. 이렇게 하면, 여기 뭐 삼십이라고 계속 나오죠. 이게 데미지 입은 거고, 여기, 이때는, 빵야! 이게 아닌데. 아, 예주님이 지금 방금 저를 노리셨어요. 그렇다는 것은, 예주님 통수를 딱! 이렇게 하면 확인 사살인데, 왜 이걸 하냐? 이게 그냥 몸체가 누워있으면, 그, 까리하, 까리하기도 하지만 맥스가 치료해요, 치료. 방금 해서 제 피를 치료했잖아요. 그런데 그렇게 확인 사살 안 되고, 확인 사살이라는 뜻은 아니었지만, 일단 계속 <laughs> 설명할게요. 확인 사살 안 되고 있는 애를 치료를 할 수 있다.
맥스 진짜 중요해요.
네, 맥스 진짜 중요해요. 여기 죽었을 때 잠시 보셨으면 알겠지만 피 있잖아요. 거기 마이너스 일이면 확인 사살 된 거고 영이면 마이, 아니, 영이면 확인 사살 안 된 겁니다. 저는 밀초 중수라고 보시면 됩니다.
전 초보라고 보시면 됩니다.
어디? 이것도 따, 아.
어잉? 제가 이거 말고도 다른 걸 할게요. 이거는 빵에 빵에 해서 상대를 죽이는 거. 보세요. 이거에 죽었네. 아, 어쨌든. 그 다음에 전에, 아니, 아까 저격한 거는 박격포. 박격포. 박뿡샷 하는 건데요.
뿡샤!
어허, 쟤 무서워.
뿡샤 지고 죽었다.
헛! 피하면서!
예수님, 저 이쪽 발 죽어보세요.
어, 어, 보세요. 이게 여기 위에 하면 점수가
내 구원이요. <laughs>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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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준님?
네.
별 예준, 별 예님?
아니, 저 멋지게 해요.
별 예준, 별, 별 예준, 별 예준, 별, 별.
별 예준 별입니다.
호도! 아도. 어? 이 옆에 보시면 달팽이가 막 움직이고 있잖아요, 저희 팀. 그런데 상대 팀은 막 X, 뭐 죽어있는 천사, 라라라라라 돼 있잖아요. 그건 죽었다는 뜻이에요. 죽으면, 하얀색 팀이 죽으면, 빠바바바, 우리한테 만세죠. 여기 사, 어, 뭐, 사 다시인가, 뭐, 이 다시 사인가 있잖아요. 제 아래 있는 사는 목표치고, 위에 있는 거는 목표치를 달, 달성하는 그건데요. 제가 다, 제가 지금 맵을 외우고 있거든요. 맵 순서가 랜덤이 아니에요. 데스매칭? 아니, 아, 우유 뺏기. 아, 데스매칭이구나. 이게 반짝반짝거리면 무한이에요. 빠바바바바바바바바. 오케이. 여기 보시면 숫자가 떠있죠. 여기 옆에 두 개가. 한 개는 유성, 왼쪽에 있는 거는 순위 일 등이죠. 빠바바바 빠빠라빠라. 그 다음에 어, 아니 이름 옆에 있는 거는 킬 데스. 그런데 이게 죽으면 동점이잖아요. 어, 예준님 이 위다. 어, 어쨌든 죽으면 그 킬 데스가 살짝 낮아지는 거랑 똑같아요, 거의. 그런데 저는 일단은 제가 제일 좋아하는 저격 장소로 가죠. 집중 모드. 집중 모드.
아우.
예준님, 예준님 제거. 예준님은 아니지만 제거하겠습니다. 미안합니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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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슬퍼, 슬퍼. 예준님,
죽음 죽음.
예준님.
Oh my god.
어, 일단은, 어, 제가 일 등이죠.
일등 주, 주.
이제 박시현 분이 이 위고, 예준님 몇 위예요? 예준님은? 여기 주황색인 거 있잖아. 노란색인 거. 노란 땡이한 거, 이름이. 그게 자기 순위인데, 순위가 있잖아요. 아직 초보여서 그래요.
아, 빨리 몇인지 알려달라고요. 아, 그런데 예준이 예준이 저격을 하고 있다니.
몰라요!
원래 저격, 예준님의 저격 장소.
건, 건조교 할까?
헤헤, 니도 따발 저격이냐? 하지만 나한테. 흐, 너냐? 쩌, 쩌, 오케이, 한 백 발랐다. 오케이.
어,
저 초집중 모드. 없는 척.
오케이. 아, 맞지. 오케이.
룰루랄라? 공룡을 사칭하다니 복수하겠다! 오, 이겼다. 질 줄 알았는데. 공룡을 사칭하면 안 되지. 하지만 나도 상칭할 거야. 룰루라. 안 돼.
룰랄라.
안 돼요. 그런 나쁜 짓을 하면.
룰랄라.
어허, 저렇게 됩니다. 하지 마세요.
룰랄라.
그러다 혼나요.
아, 룰!
샌드박스에서 갑자기.
뒤통수가 나요?
가, 갑, 음. 저 집중 모드 감, 갑니다. 시청자들이, 아, 왜 이렇게 재미없지? 라고 생각하지 마시고, 말이 있으니까 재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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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재미는 아닌데, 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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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재,
권총하세요. 어, 위로 갔다.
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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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재밌죠, 재밌죠, 재밌죠.
위에 저격수 있습니다.
그래. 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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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룰루랄라는.
룰, 라, 룰.
아, 좀 하지 마세요.
싫은데 왜 그래? 얼마 줄 건데?
아유, 그런 유치한 것을 하는. 어허, 방금 무엇이 보였는데. 어, 그래, 싸우고 있어, 룰루랄라. 어부지리. 예수님!
그,
제가 지금 가고 있는 거 안 보입니까?
그러면 우리 동, 동맹할까요?
장난합니까? 지금 장난합니까? 동맹은 싫은데요. 저는
Oh my god! 저격!
룰루랄라는 가라!
룰, 룰라라라라라.
뭐야? <laughs> 룰루랄라 지금 제 앞에서 떨어지는 거 뭡니까?
Oh my god! 이렇게 됩니다. 룰랄라, 그, 그 화면 봅니까?
한 발 한 발씩. 오, 똑똑하네.
오, 와우.
깜짝이! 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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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깜짝이야! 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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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깜.
Oh my god! 권총! 적용, 적, 우리 두디 유성님.
어, 룰루랄라가 열 명 없앴네요. 잔인한 유수. 저는 십사 명을 죽인 게 아니라 살린 겁니다. 권총 모습이 그 환상한 거, 아니, 그 잘못 본 거예요, 잘못. 라라라라라라 라라라라라라 하하하.
우리 우리 유성님은
사이코패스의 본능이 드러난다.
Oh my god, 또
하하하하하. 그렇게 그 사람은
룰루랄라 룰루랄라.
내가 일 등이다. 예준님 오 등이에요. 보세요. 제가 왼쪽에 있잖아요. 아래로 가면 사 등. 제 아래에 있는 게 사 등. 그 다음 오른쪽은 오 등부터 시작해요. 어쨌든. 아, 우리 팀이야 이제. 룰루랄라 우리 팀! 아, 룰루랄라 나갔다. <laughs> 예준님 좋아하다 말음.
오케이야.
제가 있잖아요. 전술을.
전술의 뭐
짜! 아!
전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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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전술.
몰래 아래로 떨어져가지고 숨어.
음, 음, 음. 오, 요즘 총 있어.
유성이 없다. 박사엔 없다. 박사엔 하면 모를까? 아이, 그런데 총이 보여서 알 것 같은데. 박사엔 없다. 유성이 없다 하면 왠지 알 것 같아. 이름표가 살짝 보여서. 너! 전진해.
아, 좀, 나 치킨 채우고 있다고. 나 자폭이 없애려고 했었는데.
상신 그랬노.
아니야, 아니야.
아, 그래. 역할극 시작하자. 레디! 에, 레, 레, 레디? 좀, 좀 촬영 좀 하자. 지금 내 유튜브 하고 있는 거 안 보이나? 상신 그랬노. 상신 그
사람하다.
정말로 사랑하다. 야, 저 바보야! 지금 옆에. 아, 우리의 우유를 들고 가지 마렴. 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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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
마냥하면 끝입니다.
아, 그래. 상황극 해야지, 상황극. 아, 새, 태어나면 합니다. 레디, 액션! 어, 잘 잤다. 나는 군대에 다니는, 어, 몇 살 하지? 어, 노인. 몇 살이지? 아, 뭐 말도 안 되는 소리야. 나는 우유를 지키기 위해 태어난 사람. 나는 군대에서 우유를 먹지만 맛있는 밀크다. 어, 우리는 우유를 먹기 위해 태어난 사람. 오케이.
Oh my god! 아, 진짜 짜증나.
나는 우유를 먹고 싶다. 하지만 우유를 한 개 벌써 뺏겼어. 우리 비상간식. 하지만 나도 더 이상은 밀크우유를 먹고 싶지 않다.
나이스.
밀크우유도 뭐 그럭저럭 맛있지만 초코우유로 마시고 싶다. 그러려면 아니! 그렇게 다시 잠이 들고 영원한 잠. 하지만 밀초에는 영원한 잠이 없어요. 다시 상황 시작. 오, 잘 잤다. 오, 정말로 잘 잤네. 그런데 왜 어떤 애가 우, 우리 우유를 아주 정말로 맛있게 먹겠습니다 하고 감사합니다 하고 가고 있지. 상징그르로. 자, 저렇게 흥분한 거 보시면 가져가고 있죠? 예주님 죽으셨나 보지?
어디 우리 우유 팩트 정확히
아, 잠만, 잠만, 잠만. 오. 오호, 이거 깜짝이야. 우윤주.
우유 남아있거든.
일단은 유성이 없다.
응, 다 보이고 눈.
이게 진짜 없, 없으면 없다고 해줘.
<laughs>
저는 몰래 가겠습니다. 간다! 짭새들! 어, 없네? 예주님, 안녕하세요. 만나서 잘 뵙겠습니다. 일단은 어, 내가 원하던 초코우유. 따단 따단 따단. 예주님! 아하, 예주님 거참 인격이 정말로 안 좋으시네. 뭐 문자야? 문자냐고! 아, 문자구나. 아, 예주님 그러시면 안 되죠.
왜요?
예주님 그러시면 안 되죠.
왜요? 멍.
아, 잠깐만, 이거 저격! 저격이요. 나는 바보다. 나 위로 올라간다.
위로 올라가면 다 시켜주고.
그렇게 다시. 어, 안녕. 나는 다시 여기서 잔. 뭐야? 내 술 취했으나? 안녕. <laughs> 다시 깨어났어. 왠지 무슨 악마가 샤라라라라 해서 들고 와서 정말로 자살래 하고 하는 것 같았는데 왜 우유, 우리 우유,
Yes!
우유, 우리 우유를 그 예준, 예준님한테 뺏겼단 말인가?
얘 좀 막지.
예준님은 제거하겠어. 나는 위로 가겠어. 하면서. 어, 어, 어. 아, 안 되겠어. 각성을 해야 되겠어.
죽으면 원래 안 되는데. 아, 진짜 한 개.
한, 한 개만이요? 지금 한 개째가 아닌 것 같아. 과식은 안 돼요. 확인 사살.
아, 진짜.
예, 과식은 안 돼요. 과식은.
그럼 저가, 저가 방할 때 그, 이제 유성만 들어갈게요.
어, 안녕하세요.
일단은 지기 전에 클로징을 하죠. 충성! 이제 클로징을 하겠습니다. 클로징! 아주 정말로. 근데 저는 못하는. 네, 재밌으셨나요? 일단 나갑시다. 네, 여러분 재밌으셨나요? 아이, 재밌으, 재밌으셨나요? 오, 천칠백, 어, 아이, 지금 그랬다. 재밌으셨나요? 그럼 다음에도, 아, 광고다, 광고. 좀, <laughs> 광고 보고 올게. 네, 일단. 네, 일단은 광고를 마쳤습니다. 네, 어때요? 재밌으셨나요? 많이 많이 봐주시고요. 어, 많이 추천 부탁드려요. 친구들한테. 야, 아, 그 박스하얀이라는 그 유성님 네임을 가지고 있는데 유성이라고 치면 정말로 많이 나오는 그 사람 있잖아. 그 사람 닉네임은 유성인데 박스하얀으로 한 거 있잖아. 박스하얀 쳐도 되고 말이야. 위조를 쳐도 위조 치면 안 나오겠구나. 박스하얀은 쳐봐. 정말로 꿀잼이야. 라고 해주세요. 그러면 이만. 빠빠. 빠빠.